안녕하세요. 너무 쉬운 하루 5분 경제 이슈 읽어드리는 앤드류입니다. 오늘의 토픽은 오늘날 세계 경제의 중심부라 할 수 있는 미국의 상황에 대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 보건안전 위기 속에 미국이라는 나라가 셧다운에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영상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I am officially declaring a national emergency.
And today we're bringing it to 100% of the workforce must stay home.
이처럼 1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감염 억제, 예방의 일환으로 각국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 전염병 확산세가 한풀 꺾이면서 Economy Reopen이라는 단어가 전 세계적으로 대두되고 있고 미국 곳곳에서도 경제활동 재개를 요구하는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현 시점 미국 내 실업자는 3천만 명을 육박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미국의 경제활동 인구 5명 중 1명이 경제활동을 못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5월 1일이 되므로 미국의 집세, 생활비를 감당할 수 없었던 많은 이들이 시내로 나와 총기를 들고 주의회를 점거하는 등 경제활동 재개를 요구하며 과격한 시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 내에서도 경제활동 재개를 두고 의견이 팽팽한 상황입니다. 당장 경제활동 재개를 해야 한다. 찬성 측의 주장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질병의 신규 감염자 추세가 줄어들고 있고 감염돼서 죽으나 굶어 죽으나 마찬가지이고 자유의 나라에서 내 자유를 억압하지 말아라 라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니다. 당장 경제활동 재개는 이르다. 반대 측의 주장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루 감염자의 숫자가 3만 명을 넘어가고 있고 아직 검사가 불과 전체 인구 중 2%밖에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과 치료제와 백신이 아직 개발되지 않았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보건안전 위기가 수그러들긴 했지만 아직 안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경제활동 재개는 2차 대유행으로 번질 수 있다고 우려 섞인 목소리를 내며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럼 집권 여당인 트럼프는 어느 쪽일까요? 트럼프는 트위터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Make a deal, 타협하라고 합니다. 누구랑요? 시위대를 Michigan's good people이라고 표현합니다. 해석하자면 미시간 주지사는 미시간의 좋은 사람들의 화를 끄기 위해 유해질 필요가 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을 원합니다. 그들을 보고 소통하고 타협할 필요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트럼프는 트위터를 통해 시위대를 옹호하는 글을 올려 경제 재활성화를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이유를 살펴보자면 첫 번째로 올 11월에 미국 대통령 선거, 즉 재선을 앞두고 있고 경제 대통령이라는 슬로건을 들고 나온 대통령으로서 금융시장 붕괴는 곧 공약 실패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트럼프를 지지하는 주들은 작은 도시들로 비교적 이번 보건안전위기 상황에서 안정세를 보여주고 있고 경제적 소득이 비교적 낮으므로 경제적 체력이 낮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이들의 경제활동을 재개시켜줘야 한다라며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는 금융시장의 붕괴를 막기 위해 금리 인하, 양적 완화, CP 매입, 실업자 안정기금 등 사상 최대급 각종 경기부양책을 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 시장에 돈을 뿌리고 있는 것입니다. 기본 경제 상식으로 시장에 돈이 많아지면 돈의 가치는 떨어지게 마련으로 가파른 물가 상승의 움직임에도 긴장감을 곤두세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리하자면 경제활동 재개는 금융시장의 안정을 불러올 수 있겠지만 2차 대유행이라는 대재앙을 불러올 수 있겠습니다. 너무 쉬운 하루 5분 경제 이슈 읽어드리는 앤드류였습니다. 감사합니다.